여러분 안녕, 지니예요. 네, 오늘은 여러분 비티이십일의 캐릭터 중 하나인 타타를 아시나요? 타타는 방탄소년단 멤버인 뷔가 직접 그린 캐릭터라고 하는데요. 사람이나 동물이 아니라 외계인이라고 하네요. 오늘은 귀여운 타타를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여러분, 먼저 타타는 빨간 하트니까 빨간색 색종이를 한 장 준비해 주시고요. 이제 타타를 접어보도록 할게요. 종이를 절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절반을 접어주세요. 네, 그럼 이런 십자의 모양이 남았죠? 이제 이 중앙선에 맞춰서 한쪽 면만 문접기를 해줄게요. 이렇게 모두 접어주셨으면 종이를 뒤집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 이제 이 중앙선에 맞춰서 세모를 접어주세요. 왼편도 마찬가지로 세모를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접으셨으면 종이를 다시 이렇게 뒤집어주세요. 이제 한 번 더 이 중앙선에 맞춰서, 아까는 세모를 접었잖아요. 이번엔 세모 말고 그냥 중앙선에 맞춰서 문접기를 해줄게요. 양쪽 모두 문접기를 해주세요. 네, 여러분, 이렇게 접으셨으면 여기 이 면이 지금 사각형이죠? 얘네를 세모로 만들어 줄 건데요. 이 중앙선에 맞춰서 얘네도 세모로 한 번씩 접어줄게요. 네, 이렇게까지 접으셨으면 이제 거의 다 왔는데요. 얘를 이렇게 백팔십 도 돌려서 이 밑에 있는 애를 이렇게 위로 올려서 이 꼭지점과 이 꼭지점이 맞닿을 수 있도록 잡아줄게요. 네, 근데 이 상태에서 꾹꾹 눌러 접으면 여기 밑에 자국이 생기겠죠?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 주셔서 이 부분을 안쪽만 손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들려있는 부분을 손으로 꾹 눌러서 세모를 만들어 줄게요. 네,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 근데 타타는 하트가 짝짝이잖아요. 그래서 한쪽을 조금 작게 접어줄게요. 이렇게 뒷면에서 이 오른쪽을 조금 작게 접어줄게요. 먼저 이 윗부분이 이 선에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 꼭지점이 다시 이 선에 닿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그리고 이번에 이 왼쪽은 이렇게 돌리셔서 이렇게 세모를 접어줄게요. 그리고 윗부분을 아주 조금만 접어주세요. 네, 그럼 이런 모양이 됐는데요. 타타 캐릭터를 자세히 보시면 좀 하트가 깊어요. 그래서 이 중간 부분을 살짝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를 준비해 주시고 여기 중간 부분을 아주 조금만 이렇게 똑 잘라주세요. 네, 그리고 아까 작게 접었던 이 오른쪽은 여기 이 각진 모양대로 한 번씩 더 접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높은 부분이었던 왼쪽 부분은 여기가 각져 있으니까 여기만 좀 둥글게 만들어줄게요. 타타는 전체적으로 둥근 모양이니까 뾰족뾰족한 모서리 부분을 한 번씩만 더 접어주세요. 네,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 이제 여기다 눈, 코, 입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하면 귀여운 타타 완성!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타타를 한번 접어봤는데요. 짜잔! 어때요? 좀 타타 같나요? 입은 노란색 사인펜으로 색칠해도 색깔이 안 나올 것 같아서 노란색 색종이를 오려서 붙여줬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귀여운 비티이십일의 캐릭터인 타타를 한번 접어봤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컨텐츠를 들고 찾아올게요. 안녕!